안녕하십니까, 말랑토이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아츠제로에서 나온 네즈코. 요거는 제일복권에서 나온 이번에 네즈코입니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츠제로 네즈코. 자, 박스는 굉장히 길게 나왔죠? 부피는 약간 가벼운 느낌이고, 저는 일본 내수용을 구매하였습니다. 박스 아트가 굉장히 고급진 2기를 제가 어저께 봤는데 일본은 한 이틀 전부터 봤겠죠. 유포테이블에서 약 빨고 만들었다. 그래서 아마 1기보다 더 핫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나마 국내에서 지금 아직 2기 나온지도 모르고 못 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 다 보기 전에 빨리 지금 <laughs> 사시는 게, 그동안 쟁겨놨던 거 빨리 지금 사십시오. 더 이제 떨어지기는 글렀습니다. 더 떨어지긴 글렀습니다, 이제. 자, 그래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서, 자, 이런 방식으로 다 포장 되어 있고요. 와, 네즈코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이런 심즈 표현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더 뚜렷하게 느끼실 수 있고, 와, 눈 데칼, 이마선 라인, 와, 진짜 너무 잘 나왔습니다. 이거 완벽합니다. 오, 요런 애니메이션과 똑같게 머리카락 칠해져 있고, 이런 약간 도색 미스들은 있네요. 그렇고, 손 뾰족한 이런 손톱 표현 이렇게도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되어 있고, 풀 파츠 이펙트가 상당히, 이 이펙트 때문에 상당히 또 관건이었죠. 아츠제로의 이펙트. 이런 것들은 좀 털어주면 지워질 것들은 지워집니다. 없어질 것들은. 그리고 아래쪽은 이렇게 여타 많은 네즈코들이 다 이런 식으로 나오죠. 밑에는 그래서 이렇게. 자, 디테일하게 보자면 아주 잘 나왔습니다. 전체 약 한 21cm 정도 됩니다. 너무 잘 나왔습니다. 이 제품은 탄지로랑 한 세트, 반드시 한 세트 해야 됩니다. 이 제품은 하나만 산다는 건 이 시리즈를 모욕하는 거다. 이렇게 딱 아다리가 맞게끔 또 나와 있어요. 이렇게 둘이 딱 세워놓으라고 이런 식으로 DP를 하면, 아, 진짜 가로 길이가 약 한 10, 폭이 한 17cm, 16cm 정도 되네요. 높이는 뭐 아까 쟀듯이 21cm 정도 되겠고, 바로 이 장면입니다.
제일복권 네즈코. 박스가 이렇게 배송 오는 도중에 파손이 됐습니다. 원래는 이렇게만 딱 보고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이왕 된 김에 한번 개봉을 해볼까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일본에서 가져온 제품이고요. 일본 내수용입니다. 엄청 이 네즈코가 귀엽게 잘 나왔다고 말들이 많아서 일본에서도 유일하게 또 크기는 작지만 또 이제 가격이 또 꽤 나가는 작지만 약간 묵직묵직한데요. 이게 붙어져 있네요. 이렇게. 와, 이거 비싼 이유를 알겠다. 이거 비싼 이유가 있다. 와, 얼굴 헤드 하면 이게 마감이 너무 잘 나왔어, 이거. 헤드 봐. 완전 너무 귀엽죠? 베이스랑 같이 붙어있어. 베이스가 약간 이런 광이 납니다. 광재질이고 뒤에도 싹 깔끔하게 이렇게 딱 붙어져 있어요. 뭐 약간 좀 무게도 있습니다. 아예 가볍진 않아요. 오, 이거 비싼 이유가 있다. 와, 이거 근데 진짜 감탄사 나옵니다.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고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거. 아, 이거 진짜 이래서 이게 비싼 것 같아. 야, 이거 네즈코 내가 본 이런 작은 네즈코 중에는 와, 탑이다, 탑. 여태까지 봤던 것 중에 진짜로 너무 귀엽다, 이거. 가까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요건 팝업 퍼레이드의 네즈코하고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크기도 비슷비슷합니다. 비슷비슷하고 당연히 무게는 이게 더 묵직하겠죠. 그래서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두 개 다 잘 나왔고, 확실히 아츠제로가 이런 역동적인 포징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뭔가 당연히 얘도 잘 나왔지만 뭔가 자연스럽다. 자연스럽고 뭔가 역동적인 게 멋있어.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발판을 이렇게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쏙 이렇게 들어가게끔 아다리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공개됐던 프로토타입에 나왔던 그 포징이 완성이 됩니다. 자, 와, 탄지로와 네즈코, 카마도 남매들, 남매 이렇게 한번 싹 돌려보겠습니다. 불꽃 파츠도 화려하고 두 개의 싱크로율이 이 이펙트 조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아츠제로, 와, 진짜 대단합니다. 가까이 한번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높이도 크고 부피감도 있고, 와, 이거 실제로 보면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두 개 한 세트 진짜 그때 나온 귀멸의 칼날 피규어 중 역대급이다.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와, 약간 또 조명도 쬐서 그런지 실제 보면 되게 밝거든요 지금. 와, 이거 아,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꽉 찹니다. 화면이 꽉 차고, 와, 진짜 너무 멋있어요, 이거. 기다린 보람이 있다. 진짜 이건 떡상 각입니다. 실제로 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아츠제로 이거는 진짜 탑인 것 같습니다. 이거. 아, 너무 잘 나왔어요. 이 각각 개개인이 잘 나온 것도 잘 나온 거지만 이 두 개가 같이 했을 때 그 이펙트가 어우, 뭐 대단합니다, 진짜. 그래서 자, 아츠제로 카마도 남매 였습니다. 짜잔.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와, 아니, 실소. 약간 아빠 웃음 나오는 그런 건데, 와, 이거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탑입니다, 이거. 와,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세상에. 이거 돌아가면 더 웃길 것 같아. 돌아간다. <laughs> 도색도 깔끔하게 다 마감 잘 돼 있어요. 와, 얼굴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손 저러고 있는 거 봐.
이거 진짜 보면 그냥 이거 너무 귀여워. 그냥 웃음 나와. 실수 웃음 나오게 만들었어. 진짜 한번 네즈코. 아, 완전 귀여워. 너무 귀엽습니다. 한번 얘도 소장해보시면, 와, 이거는 한번 소장하면 계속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얘는 하나. <laughs> 이거 한번 개봉하면은 다시 못 팔 것 같아, 얘는. 웬만해서는. 날 보고 있는 게 약간 너무 측은해. <laughs> 측은하고 귀여워. 그래서 자, 어쨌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언박싱은 너무 요 미니 요거 때문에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